2025 APEC 정상회의가 한 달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아시아·태평양 경제협력체 21개 회원국의 정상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행사로 전 세계의 이목이 쏠리고 있는데요. 뉴스초대석 오늘은 APEC 정상회의를 총괄 준비하고 있는 경상북도 APEC 준비지원단 김상철 단장과 함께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단장님 어서 오십시오.
예.
먼 길을 지금 달려가고 계신데 목적지가 곧 이제 눈앞에 보이는 것 같습니다. 우선 이번 2025 APEC 정상회의 주요 내용과 함께 경주에서 개최되는 의미에 대해서 한번 짚어보고 계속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예, APEC 정상회의는 우리나라를 포함해서 미중, 일 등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 21개국이 참여하는 최대 경제 협의체입니다. 이들 21개 나라의 GDP를 다 합치면은 전 세계 GDP의 62.2%, 총 교역량의 50.1%를 차지합니다. 현재 관세 전쟁으로 인해서 세계 경제 불확실성이 높은 가운데 열리는 이번 회의는 그 중요성이 참으로 크다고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대체로 이제 APEC 정상회의는 수도권에 열립니다만은 이번에는 비수도권인 이제 경주에서 열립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경주를 중심으로 우리 경상북도는 대한민국 산업화의 자랑스러운 역사가 있는 곳입니다. 경주에 이제 SMR, 포항의 철강, 울산에 모빌리티하고 이제 조선업이 있고 구미에는 또 전자와 이제 방산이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경북 경주는 요즘 한류 열풍이 불고 있는데 한류 문화의 원형을 간직한 곳입니다. 그래서 가장 경주가 APEC을 통해서 경제적 가치, 문화적 가치, 성과를 올릴 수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경북 경주에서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최근에 이 정상회의 만찬장이 경주박물관에서 라한 호텔로 변경되는 그런 과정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준비에 차질이 생기지 않을까 이렇게 염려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지금까지 준비 상황과 또 정상회의까지 남은 과제가 있다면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최근에 이제 만찬장이 경주박물관에서 이제 라한 호텔로 변경이 됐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것처럼 최근에 이제 중국의 시진핑, 미국의 트럼프 포함해서 많은 분들이 이제 올 걸로 예상이 되고 있고, 이에 따라서 전 세계적으로 많은 미디어, 그다음에 경제인들이 이제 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정상 만찬에 대한 수요가 늘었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이제 만찬장을 이제 변경하게 됐고요. 저희들이 이제 당초 경주 개최 취지를 살리기 위해서 역사상 최초의 이제 신라 금관 전시라든가 이런 부분들 준비했습니다만은 그쪽 공간은 현재 수요에 맞춰서 이제 변경을 하더라도 경북 경주의 특징을 살릴 수 있고 기존 만찬장을 역사에 남을 상징적인 공간으로 활용하기 위해서 지금 중앙정부하고 협의하고 있기 때문에 더 큰 효과로 연결시킬 나갈 계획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뭐 잘 아시는 것처럼 이제 40여일도 이제 채 남지 않았습니다만은 국제 미디어 센터, 그다음에 경제 전시장 관련해서 이제 시설들을 이제 최종 마무리 단계입니다. 그리고 국빈들이 묵을 PRS도 이제 35개 이제 마무리 상황인데 앞으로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리허설과 이제 시운전을 해서 최적의 상태로 만드는 부분들을 지금 진행하고 있고요. 그리고 악마는 디테일에 있다라는 말처럼 이러한 굵직굵직한 것 이외에도 세탁, 그다음에 수송, 의료, 교통, 그다음에 음식, 케이터링까지 세세한 것까지 저희들이 체크리스트를 만들고 우리 도지사를 비롯해서 시도의 직원들이 현장에서 직접 하나하나 챙겨 나갈 계획입니다. 그래서 역대 최고의 행사가 될 수 있는 기반을 지방 현장에서 만들어 나갈 계획입니다.
네, 최근 이 한류 콘텐츠가 전 세계적인 인기를 끌고 있지 않습니까? 이번 APEC을 통해서 한국의 전통 문화를 전 세계에 또 다시 한번 알릴 수 있는 또 좋은 계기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계십니까?
예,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경북 경주 문화 APEC 해야 됩니다. 그래서 사상 최초의 6개 금관 전시와 더불어서 경북 경주의 문화 DNA에 이제 첨단 기술을 입혀서 세계인에게 감동을 줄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앙 차원에서도 준비하고 있지만은 지방 차원에서도 3대 빅 문화 이벤트를 마련해서 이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월정교를 배경으로 해서 이제 한복 패션쇼도 저희들이 이제 준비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정상회의장이 있고 정상들 숙소가 있는 보문단지 50만 평 보문호를 배경으로 해서 우리 미디어 파사드, 조명, 드론, 그 다음에 불꽃놀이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경주 보문호 멀티미디어 쇼를 이렇게 할 계획도 이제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주의 문화자산을 토대로 해서 사전 붐업과 해외에 알리기 위한 K-팝 공연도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빅 이벤트와 함께 저희들 경북 경주에 오면은 꼭 둘러봐야 될 명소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정상회의에 참가하는 분들이 시간이 없기 때문에 여행과 비즈니스가 결합된 블레저 투어도 저희들 준비하고 있습니다. 석굴암, 첨성대, 그다음에 황룡원 이런 데 20개 스팟에 11개 저희들 투어 코스를 마련해서 참가하신 분들에게 이제 새로운 감동을 줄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한국 경북 경주의 문화를 가지고 세계인에게 감동을 주고 이를 통해서 경북 경주를 각인시키겠습니다. 그래서 APEC 이후에도 경북 경주를 다시 찾아올 수 있는 기반을 만들어서 경북 경주에서부터 한류 열풍을 일으키고 세계 10대 관광도시로 도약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 나갈 계획입니다.
세계 10대 관광도시 말씀해 주셨는데 사실 APEC 개최를 통해서 저희들이 경제적 파급 효과를 기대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느 정도로 보고 계십니까?
예, 대한상의에서 이제 발표를 했습니다만은 직접적인 경제 유발 효과 중장기적으로 한 7조 4천억이 이를 걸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APEC이 이제 기본적으로 경제 회의인 만큼 많은 경제인들이 기간 중에 찾아옵니다. 지역 기업과 글로벌 CEO들 간의 네트워킹을 통해서 우리가 지역 기업이 해외에 진출할 수 있는 기회도 마련하고 세일즈 경북, 세일즈 대한민국의 대전환점이 이번 APEC을 통해서 마련될 걸로 이렇게 예상됩니다. 그래서 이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저희들 17만 평의 엑스포 공원 내에 이제 경제 전시장도 만듭니다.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근대화의 산업 현장을 보여줄 수 있는 산업 역사관도 만들고 AI 반도체, 그다음에 이제 뷰티, 이런 5대 분야에 대한 쇼케이스를 또 이제 진행을 하고, 그다음에 20여 개의 지역의 강소기업들도 이제 참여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와 연계해서 대기업들도 참여하는 쇼케이스와 국내 강소기업들도 참여하는 이제 전시장도 이렇게 구성을 하고, 이와 연계해서 소규모 투자유치 설명회, 또 대규모 설명회, 또 상담회 등을 통해서 저희들 경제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도록 경주 현장에서 준비해 나가고 있습니다.
네. 이번 APEC을 통해서 미중 정상이 만나는 것으로 확인이 됐고 또 장소는 확정되지 않았지만 그 기간을 전후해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북한 김정은 위원장이 만날 수도 있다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이 경주 APEC이 아마 역사적인 이벤트로 남을 텐데요. 포스트 APEC에 대해서는 어떻게 구상하고 계신지요?
그렇습니다. 이번 APEC을 통해서 직접적인 효과도 누리고 이런 부분들도 중요하지만은 일회성 행사로 그쳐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이번 APEC을 통해서 중장기적으로 미래에 새로운 50년, 100년을 준비하는 모멘텀, 이런 부분들을 만드는 게 이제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경북 경주의 이제 특성도 살리고 APEC의 특징을 반영해서 우리가 10가지 정도의 이제 메가 프로젝트를 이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부산 APEC 같은 경우에도 누리마루 이런 부분들이 남아서 관광 자원이 되고 산업 자산이 됐듯이 저희들이 끝나고 나면 이제 APEC 기념관도 만들고, 경주가 또 SMR하고 친환경 에너지 이제 중심입니다. 그래서 이제 APEC 무탄소 플랫폼, 그 다음에 이제 삼국 통일의 경주 정신을 살려서 미래 이제 통일센터, 이런 굵직굵직한 10대 프로젝트를 통해서 경북 경주 발전과 대한민국 발전의 새로운 전환점을 마련할 수 있도록 이후에도 이제 각별한 관심을 기울여 나갈 계획입니다.
네, 저희들도 성공적인 APEC 개최를 기원하겠습니다. 네, 뉴스초대석 오늘은 다음 달 경주에서 열리는 APEC과 관련해서 김상철 준비지원단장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단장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